네, 오늘은요, 외모지상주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어, 사람들은 이제 너무 외면적인 것만 추구하면 외모지상주의라고 하면서 어, 그렇게 겉모습만 보면서 사람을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다들 부정적으로 생각하죠. 그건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어, 그 내용은 맞습니다. 외모보다는 그 사람의 어, 인격이라든가 그 사람의 실력이 더 중요한 건 맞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름다운 것이 나쁜 거라고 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름다운 건 좋은 겁니다. 아름다운 그 가치는 누구나 다 추구하는 것이거든요. 옷을 사러 갈 때, 옷을 사러 갈 때 내가 좋아하는 것을 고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유라는 게 있는 것이거든요. 아름다움이란 그런 거예요. 자유를 추구하는 것과도 어떻게 일맥상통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실력도 좋고 인격과 품성도 좋은데 외모가 어, 열등해서 어떤 경쟁에서 떨어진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인정할 수 없죠. 왜냐하면 외모보다는 어, 일하는 데 있어서는 실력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력이 없는데 자기가 실력이 없고 노력을 안 한 것을 내가 외모가 떨어져서 어, 그런 불리한 경쟁에서 패배를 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 역시 외모지상주의예요. 실력은 실력이고 외모는 외모인 것입니다. 단 실력이 비슷하다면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조금 더 멋있는 사람을 선택하기 마련이에요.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소개팅 나갔을 때 두 사람이 다 친절하고 상냥하고 아주 매너가 좋으면 외모가 좋은 사람한테 더 끌리는 거는 모든 사람의 공통적인 그런 기분 아니겠습니까? 아, 나는 특별히 좀 못생긴 사람을 더 좋아하는 취향이 있다. 그런 사람은 없는 것이니까요. 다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외모 지상주의는요, 인성과 실력을 배제한 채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의 어, 평가 가치로서 외모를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만, 외모지상주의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을 반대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외모지상주의는요, 외모만이 모든 것의 판단의 첫 번째다라고 생각하는 나쁜 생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름다운 것은 아름답고 누구나 다 좋아한다는 그런 것을 역으로 무시하셔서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름다운 거는 언제까지나 우리가 추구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소중한 가치니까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